자, 영어를 공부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요? 궁극적 목적은 사실은 만족감이에요. 우리가 행복하려고, 다시 말하면 만족하고 싶어서 뭔가를 다 하죠. 공부를 하기도 하고 때로는 놀기도 합니다. 놀이에서 오는 만족감도 상당하죠. 공부에서 오는 만족감은 있습니까? 그거는 퀘스천을 날릴 것 같은데요. 공부라고 한다면 왠지 지겨울 것 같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자, 놀이의 관점에서 한번 볼게요. TV 인기 프로 중에 나는 자연인이다. 놀이를 통해서 인생의 만족감을 느끼고 있죠. 여행 유튜버들 많이 보실 겁니다. 낚시 유튜버도 마찬가지죠. 여행을 낚시로만 바꿨을 뿐이지 둘 다 놀이는 맞아요. 먹방도 마찬가지죠. 결국 먹는 거로 놀이를 바꿨을 뿐이지 똑같이 여행하는 건 맞아요. 디지털 노마드 같은 경우도 일하지 않고 돌아다닌다라는 거니까 되게 행복해 보이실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이들은 행복감이 지속될 수 없어요. 여러분이 부러워하는 이런 분들은 아무리 여행을 많이 해도 그건 단지 순간이에요. 지속될 수가 없어요. 인간은 이런 자극은 오래 지속하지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더 큰 자극을 원하게 돼요. 더 큰 자극이 뭘까요? 결국에 여행을 좀 더 가보지 않은 곳 또는 격렬한 곳 뭐 이런 것을 더 찾게 되거나 아니면 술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술에 의존하는 이유는 뭘까요? 여행을 다니다 보면 어느 한정된 곳에서 똑같은 걸 느끼다 보면은 그걸 더 극대화시키는 방법으로서 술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행 유튜버들은 술을 많이 마실 수밖에 없어요. 이게 자극을 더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그러네. 그래서 인간의 만족은 놀이의 종류에 따라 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아인슈타인 같은 과학자들은 또 철학자도 마찬가지예요. 철학자도 거기에 속합니다. 삶이 행복한 이유는 어려운 것을 지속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것에서 오는 만족감이 크기 때문이에요. 여행보다. 실제 과학자들이 가장 오래 살고 통계적으로 고통이 별로 없는 걸로 나오고 있거든요. 가장 짧게 사는 사람이 예술가예요. 그러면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고 뭔가 행복하지 않다는 걸 느낌으로 알 수가 있죠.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내가 행복하게 오래 살고 싶다 그러면 여행 유튜버보다 더 좋은 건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놀이의 종류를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영어겠죠. 물론 수학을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겠죠. 수학이라는 건 그걸 통해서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 뭐랄까 수학이 어떤 체질적으로 좀 맞고 그런 분들은 모르겠으나 그 영어는 누구나 맞죠. 이유는 모든 사람이 언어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어가 가장 적절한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공부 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어와 관련 없는 듯 하지만 실제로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삶과 관련돼 있어요. 영어 또한 그럽니다. 그럼 우리가 스트레스란 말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야기가 스트레스에 관한 이야기니까 우리가 그런 말 하죠. 옛날에는 자연식을 많이 먹어서 자연식은 몸에 좋고 가공식품은 몸에 나쁘다. 이거는 50% 맞고 50% 틀리죠. 석기시대는 자연식을 먹었나요? 가공식을 먹었나요? 자연식을 먹었어요. 그러나 영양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위생적인 부분도 있겠으나 영양 상태가 안 좋은 건 분명 큰 영향이 돼요. 면역력이 떨어지죠. 가공식품이 개발되면서 사실은 충분한 영양가로 인해서 우리가 더 건강해진 건 사실이에요. 오래 살고 있는 건 맞습니다. 평균 40 이전에 죽었던 자연에 비하면, 과거에 비하면 지금 평균 70은 넘지 않습니까? 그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영양 섭취가 중요한지를 알 수 있어요. 자연식이 몸에 좋다? 꼭 그렇지는 않다. 몸에 좋다는 정의를 내린다면 오래 사는 것을 기준으로 잡아야 돼요, 우선은. 그러므로 가공식이 꼭 나쁜 것만 아니다. 그래서 적절히 섞어 먹는 게 비만이나 그런 면에서 분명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섞어 먹어야 되는 거죠. 가공식만 먹는 것도 안 좋고, 그리고 자연식만 먹는 것도 그리 썩 좋은 건 아닐 수도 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자, recently elevated levels of cortisol, a hormone produced in response to stress, were detected in hair samples from Peruvians who lived between the 550 and 1532. 여기에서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하나 발견된 건데요. 최근에 높은 레벨의 cortisol, 이게 호르몬입니다. 호르몬으로서 이게 생산되는 건 스트레스에 반응해서 생산되는 거예요. 이것이 발견됐다는 겁니다. 헤어 샘플에서 발견됐어요. 바로 페루의 그러한 사람들로서 550년 그리고 1532년에 살았던 사람들에게서 이것만 보면은 스트레스가 현재 있는 것 같지만 과거에도 존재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여행 많이 다니셔도 위에서 말한 이런 유튜버들이 뭐라고 포장하더라도 절대 지속적인 행복은 불가능합니다. 인간의 호르몬이 그렇게 두질 않아요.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이들이 왜 술을 마시는가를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진짜 행복한 사람은요, 술을 그렇게 많이 안 마셔요. 술에서 오는 행복감보다 다른 것에서 오는 행복감이 클 때 우리 술을 끊을 수가 있고요. 술이 아닌 다른 것에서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면, 또 담배를 끊을 수 있는 것도 담배가 아닌 또 다른 것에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면 굳이 담배를 피워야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므로 이들은 술에 의존한다는 걸 잘 보시면 공통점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갑니다. 물론 못 먹는 분도 있긴 하지만. This indicates that ancient Peruvians were also stressed out, which is contrary to belief that stress may seem like a product of modern life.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것이 indicate 보여주고 있는 건, 나타내고 있는 건 고대 페루인들은 그들 또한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것은 사실 우리의 belief, 믿음과는 정반대죠. 스트레스가 seem, 아마도 그렇게 뭐로 보입니까? 현대의 근대의 생산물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는 것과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왜 영어를 공부하는 게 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전 지금. 그리고 왜 영어를 공부할 때 문법적으로 하거나 기존의 단어 암기하면서 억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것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여행 유튜버들이 억지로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나 행복해 만족하고 싶다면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지속적으로 즐길 수 있는 부분을 만드는 게 좋아요. 지속력이 중요하죠. 지속력. 그래서 영어 할 때 독해는 꾸준히 하루에 한 문장이라도 또는 한 지문이라도 내용이 있는, 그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흥미를 주는 또는 정보를 주는, 정보가 중요하죠. 정보가 곧 흥미니까 정보를 주는 내용이라면 아주 좋은 겁니다. 그렇게 독해를 해 나가시고 듣기도 그냥 생활 대화만 듣지 마시고 그보다 더 많이 들어야 될 건 정보가 있는 대화. 영어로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깊은 영어의 어떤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according to the recent study conducted by the archaeologist and endocrinologist in the Canada, many of the individuals studied experienced multiple episodes of stress throughout the final years of their lives. 뭐에 따르면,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그것을 수행한 것은 archaeologist, 고고학자와 endocrinologist, 따지면 내분비학자예요. 그들이 캐나다에 있는 이들의 연구에 따르면 많은 그 개인들은, 연구됐던 개인들은 그래서 발견된 사람이겠죠. 뭘 경험하였다? Multi episode, 다양한 사례의 스트레스를 경험했다는 거죠. 그들의 삶의 마지막 몇 년에 걸쳐서 뭔가 스트레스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In the study, the first ever to detect cortisol in archaeological specimens, it was not possible to make connection between stress levels and specific events in individual lives. But hair samples did show high stress levels, as well as information on diet, drugs, or alcohol use, etc. 그러한 연구에서, 그 연구는 최초로, 이제까지 최초로 그러한 코티졸을 발견한 거죠. 탐지된 겁니다. 고고학적 그러한 표본에서 탐지한 첫 번째 그런 연구로서.
가능하지는 않았어요. 그 connection, 연결시키는 것은 스트레스 레벨과 특정한 이벤트를 그 개개인의 삶에서 뭐 누가 죽었거나 아니면 뭐 싸웠거나 이런 사건들과 연결시킬 수는 없지만 hair sample이 보여주고 있는 건, 보여줬던 건 high level의 그런 스트레스 레벨을 보여줬던 거죠. 정보, 다이어트, 음식에 대한 정보, drug, 약 또는 알코올 사용에 관한 정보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레벨도 보여줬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사뭇 다르게 인류는 지금까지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왔거나 알 수 있거든요. 그들도 만족감을 느끼고 싶어 할 거예요. 저는 행복이란 말을 만족이란 말을 바꾸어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행을 가면 행복하죠. 만족감을 느낍니다. 그건 잠시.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더 큰 만족을 위해서 더 자극적인 여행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낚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조그만 붕어를 낚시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저 시골의 골짜기 들어가 낚시하다가 더 이상 거기서 만족을 못하면 루어 낚시로 큰 물고기를 잡는, 상어를 잡는 그런 식으로 계속 자극을 원하게 되죠. 뭐 똑같습니다. 먹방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사실은 여러분 이들이 행복해 보이지만 그건 잠시라는 거. 여러분들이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어로 공부하실 때 부탁드리지만 분석하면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영어 자체를 받아들이는 훈련하세요. 제가 시키는 그 훈련이 바로 그건데요. 물론 그것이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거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순간순간 만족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더 오래 지속될 수도 있겠죠.